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시험을 과목별로 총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시니어를 위한 공인중개사 마스터입니다. 학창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요. 시험 기간에 시험 시작 10분 전 그 쉬는 시간에 봤던 내용들이 시험에 나오는 경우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만큼 중요한 것 중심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이겠지요. 마찬가지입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시험을 앞두고 저희가 과목별로 정말 중요한 내용들만 추려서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함께 차근차근 매일매일 따라오시면서 복습해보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신다면 합격률도 더 높일 수 있지 않을까, 합격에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오늘도 부동산 공시법 윤성준 교수님 준비하고 계세요. 교수님의 강의 박수로 청해 듣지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공시법 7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일단 저번 시간에 배운 6강이 사실 등기법의 그 기초, 기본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배웠었고요. 오늘은 그 내용을 약간 좀 응용하는 부분인데 아주 아주 굉장히 재밌습니다. 오늘 한번 좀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뭐 배울 거냐면은 이제 등기를 신청을 할 때 등기가 어떻게 개시가 되냐면 당사자 신청이 원칙이에요. 우리 당사자 누구라 그랬어요? 등기 의무자와 등기 권리자라 그랬죠? 등기 의무자와 등기 권리자가 같이 신청하는 것이 공동 신청이고, 그 중에서 단독 신청은 뭐냐? 등기 의무자와 그 다음에 권리자가 있는데 단독 신청은 이 중에 한 사람만 신청하는 건데 누가 신청하냐면 등기 권리자가 신청하는 겁니다. 등기 권리자가 단 하나만 빼놓고, 이게 중요해요. 하나만 빼놓고. 그래서 등기 의무자가 한 경우만 빼놓고 다 이제 등기 권리자가 이제 등기를 신청하고, 그리고 제3자의 등기 신청은 등기 의무자나 권리자 말고 당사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대신해서 등기를 신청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공서 촉탁이 있습니다. 요거는 신청인 중에 하나가 관공서일 때 촉탁으로 하고요. 그리고 이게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법률 규정에서 직권이나 명령으로 이제 등기를 하는 경우가 있다. 요거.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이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요 단독 신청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단독 신청. 그래서 단독 신청의 종류가 1번부터 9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수험생이기 때문에 뭘 하셔야 되냐면 단독 신청의 종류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그래서 단독 신청의 종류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요 판결문에 의한 단독 신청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먼저 살펴보고 나머지는 빨리 한번 훑어보도록 할게요. 자, 판결문에 의한 단독 신청이란 건 뭐냐면 이거죠. 지금 여기 A가 B에게 소유권 이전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B가 잔금을 치렀으면 A는 같이 가서 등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등기를 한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등기필 정보의 비밀번호를 제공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B가 열받아가지고 소송을 걸겠죠. 당연히. 소송 걸어요. 그래가지고 이겼어요. 그러면은 이기면 이제 판결문을 받아가지고 이때 확정 증명서가 첨부된 판결문이어야 돼요. 이거 우리가 확정 판결이라고 하는데 받아서 B의 목적은 소유권 이전 등기를 자기 앞으로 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근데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서면으로 원래 소송을 안 했었으면 계약서를 들고 갔겠죠. 근데 소송을 해가지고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서면으로 뭘 들고 가요? 판결문을 들고 가서 원래는 둘이 공동으로 신청했어야 되는데 판결문을 들고 가서 자기 혼자 단독으로 신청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데 판결문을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서면으로 들고 가니까 등기 원인이 판결이고 그 등기 원인 일자가 판결 일자인 줄 착각하면 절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이게 아니라고요. 뭐냐면 등기 원인은 우리가 방금 전에 요 법률 행위의 하나인 매매였었죠. 법률 행위가 등기 원인이 돼야 돼요. 그 법률 행위 일자가 등기 원인 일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심하셔야 될 건 뭐냐면 등기 권리자가 단독으로 판결문에 의해서 등기 신청할 때는 등기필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요. 그리고 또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A가 B에게 등기를 빨리 해가라고. 왜냐하면 세금을 자기가 내야 될 판이니까 빨리 해가라고 했는데 B가 차일피일 미루고 있으면 A가 소송 걸어가지고 A가 소송 걸어서 단독으로 등기를 신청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과정은 똑같아요. 요렇게 똑같이 되는데 그때는 요 등기 의무자가 혼자 가서 단독으로 신청하죠. 그때 뭐라 그러냐면 얘를 이제 승소한 등기 의무자의 단독 신청이라고 하는데 그때는 뭘 들고 가냐? 등기필 정보를 제공을 해야 돼요. 따라서 여러분들 보세요. 등기 의무자가 항상 등기필 정보를 가지고 있죠. 어떤 등기든 간에. 그래서 등기필 정보를 언제 제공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뭐라고 대답하셔야 되냐면 등기 의무자가 가는 공동 신청하고요. 그 다음에 승소한 등기 권리자가 아니라 승소한 등기 의무자일 때 승소한 등기 의무자의 단독 신청의 경우에만 요 두 가지 경우에만 등기필 정보를 제공한다. 아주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게 요 승소한 등기 의무자를 승소한 등기 권리자로 자꾸 함정 팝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방금 전에 봤듯이 단독 신청은 승소한 등기 의무자와 승소한 등기 권리자만 단독 신청할 수 있고 그 판결은 우리가 확정 판결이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형성 판결, 확인 판결, 이행 판결이 있는데 그중에서 어떤 판결만 되냐면 이행 판결만 돼요. 이행 판결만. 그리고 이 이행 판결을 가지고 단독 신청할 수 있는 자는 승소한 자만 되지 패소한 자는 단독 신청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단, 자, 그러면 패소한 자는 등기를 그럼 신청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있습니다. 패소한 자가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게 뭐냐면 187조의 형성 판결 중에 하나인 공유물 분할 판결에서는 패소한 자도 등기 신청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사실을 나열했는데 정리를 한번 좀 해볼게요. 승소한 등기 권리자는 단독 신청이므로 등기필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 그랬죠. 근데 승소한 등기 의무자는 의무자가 가는 곳에 등기필 정보가 제공이 되니까 단독 신청이나 등기필 정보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여기 중요해요. 결론은 등기필 정보는 공동 신청과 승소한 등기 의무자의 단독 신청 시에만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4번은 판결문인데 방금 전에 등기필 정보가 승소한 등기 권리자는 안 내도 된다 그랬죠. 근데 뭐는 내야 되냐면 검인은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해관계인의 승낙서도 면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5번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고요. 이행 판결에 한한다 그랬죠. 그리고 여덟 번째가 뭐냐면 요 판결문은 소멸시효가 없어요. 그래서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도 단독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이제 배운 내용이 뭐냐면, 자, 우리가 지금 단독 신청에 1번부터 9번까지 뭐 배웠어요? 그치? 지금 1번 하나 배운 거예요. 그럼 나머지도 다 그만큼 배워야 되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이 나머지는 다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아, 얘네들 소유권 보존 등기 같은 거 단독 신청이네 아실 거고, 소유권 이전 등기에서 상속과 수용은 단독 신청이란 걸 여러분들이 이제 민법 시간에도 배웠을 거고요. 그 다음에 표시의 변경 등기와 부동산 표시의 변경 등기, 멸실 등기 다 얘네들 단독 신청입니다. 주의하셔야 될 건 몇 번이냐면 6번이에요. 여러분들이 말소 등기가 원칙적으로는 공동 말소하는 겁니다. 공동 신청으로 말소를 하는 건데 착각을 하시는 게 뭐냐면 요 말소 등기가 원래부터 단독 신청이 아니라고요. 원칙은 공동 신청인데 예외적으로 요 세 가지 경우에만 단독 신청으로 하는 겁니다. 그중에서 이제 중요한 게 요 1번과 2번인데 사망 해산 등을 해제 약정한 경우, 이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자기 친구에게 지상권을 설정해 주면서 약정을 맺는 거죠. 야, 너 죽을 때까지 영원히, 아니, 너 죽을 때까지 영원히는 아니고 너 죽을 때까지 지상권을 누려라 하고 약정으로 적어놨다면 그 친구가 사망했을 때 자기 혼자 가서 시체를 데리고 갈 수는 없잖아요. 등기 신청하라고, 그죠? 자기 혼자 가서 그 약정에 의해서 말소 등기를 할 수 있고, 또 소재불명으로 채권 판결. 채권 판결이라는 건 뭐냐면 이게 제거할 때 제자와 권리의 권자입니다. 권리를 제거하는 판결을 받아서 소재불명이 행방불명이죠. 아니, 전세금 다 돌려받았으면 전세권 말소를 해주고 가야 되는데 갑자기 돈만 받고 없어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판결 받아가지고 전세권 말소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거는 전세권 계약서 가지고는 안 돼요. 뭐만 돼요? 요 채권 판결만 의해서 됩니다. 혼동은 뭐 보셨고요. 요 7, 8, 9번은 나중에 뒤에 가서 이제 볼 내용입니다. 지금은 설명드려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지 못하고, 그래서 단독 신청의 종류가 이렇게 좀 많구나라는 걸 아셔야 되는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억지로 외우시지 말고 단독 신청이란 것들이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으니 얘네들을 시험 문제에 출제위원들이 섞어서 냅니다. 그래서 얘는 단독 신청이야? 아니면 직권에 의한 등기가 되는 거야? 이런 거 섞어낼 때 여러분들이 잘 구별해 내셔야 돼요. 아셨죠? 이 중에서 판결문은 아까 말씀드렸던 듯이 내용까지 다 알고 계셔야 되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거 이제 단독 배웠고, 그다음 뭐 배울 차례냐면 제3자에 의한 등기 신청인데, 요거는 당사자 중에서 당사자가 가는 것이 아니라 당사자 중 1인을 대신해서 제3자가 가는 거예요. 그게 대표적인 게 포괄승계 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인데, 여러분들이 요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요. 요 놈이랑 여러분들이 뭘 헷갈리냐면 자꾸 상속이랑 헷갈려요. 상속이랑 포괄승계를 헷갈리는데, 그래서 요 포괄승계를 본 다음에 포괄승계인이에요. 요거는 제3자, 제가 가리키려는 게 바로 요 제3자고 요거랑 헷갈릴까 봐 요거 설명드린 겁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 상속 등기는 뭐냐? 피상속인이 사망을 했을 때 상속인에게 이 그 권리가 상속이 되는 거죠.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단독 신청이에요. 그리고 단독 신청이니까 등기필 정보 제공 안 되고, 등기 원인은 상속의 등기 원인 일자는 사망일, 그리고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서면은 가족관계 증명서입니다. 그런데 자 이제 자 요거랑 헷갈리지 마시라고 요거였는데, 요거는 뭐냐면은 이거예요. 어떻게 됐냐면 요 A가 예를 들어서 3월 1일 날 소유권 이전 등기 B에게 해주기로 했어요. 근데 잔금일을 좀 멀리 잡았어. 12월 30일 날 또 해주기로 했는데 그 사이에 잔금일 전에 가령 8월 1일 날, 한참 더울 때네요. 그죠? 8월 1일 날 만약에 사망을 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그렇죠. 바로 법률 규정에 의해서 A-에게 이 부동산이 상속이 되죠. 근데 이 A-에게 상속이 권리만 되는 게 아니죠. 요거를 B에게 넘겨줘야 할 의무도 상속이 되는 거죠. 따라서 요 A-가, 요 상속인 A-가 B와 같이 가서 공동 신청을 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포괄승계 이내 소유권 이전 등기라고 하는데, 이걸 지금 우리가 왜 배우고 있어요? 그렇죠. 이거 지금 제3자의 등기 신청이라고 그랬죠? 봐봐요. 원래 당사자는 A와 B인데 제3자인 상속인이 지금 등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제3자의 등기 신청이라고 배워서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게, 보세요. 상속이랑 비교했을 때 공동신청이죠. 그리고 공동신청이니까 등기필정보 제공하고요. 등기 원인이 A가 사망했다 그래서 상속이 아닙니다. 법률행위 매매예요. 그다음에 법률행위 일자고 등기 원인 일자는 계약서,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서면은. 그래서 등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원칙은 어떻게 되냐면 A에서 A-로 상속 등기된 다음에 B로 이렇게 등기가 돼야 되는데 뭐를 생략해버려요? 그냥 이거를 생략해버려요. 몇 달 있다 어차피 B한테 넘어갈 거 뭐하러 상속 등기해줍니까? 그죠? 요거를 생략을 합니다. 그리고 대위 신청이란 건 무엇이냐? 이런 거죠. 자, 채권자 대위 신청은 이런 거예요. 지금 여기 A가 B에게 그리고 B가 C에게 이렇게 등기를 이전해 주기로 했으면 채권자가 C고 그다음에 채무자가 B죠. 근데 등기를 얘가 안 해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요 C가 있잖아요. 요 B를 대신해서 A로부터 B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가 있어요. 단 어떤 건 안 되냐면, 자, 채무자가 등기 의무자가 되는 거는 대위 신청은 불가하니까 지금 A에서 B로 넘어오는 등기는 대위 신청했죠. 근데 B에서 C로 넘어가는 거는 대위 신청할 수가 없어요. 왜냐? 지금 B가 그렇게 되면 등기 의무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못 하는데, 그러면 C가 소유권 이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소유권 이전 못 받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렇지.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요. B에서 C로 넘어오는 거는 여기까지는 대위 신청하고 그 다음에 C가 소송해가지고 갖고 이행 판결 받아가지고 등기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하고, 그다음에 소유권 보존 등기도 대위 신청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구분 건물 표시에 요거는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요 구분 건물을 나중에 배워야지 이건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토지 소유자의 건물 멸실 등기의 대위 신청은 뭐냐면 여기 지금 건물이 있어요. 건물이 A가 소유자고 B가 토지 소유자인데 건물이 멸실됐대요. 그러면 이 A는 60일 이내에, 한 달 이내에, 한 달 이내에 멸실 등기를 신청할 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같으면 지금 100억짜리 건물 날아가는데 멸실 등기나 신청하고 있겠어요? 어디서 뭐 폐인돼서 쓰러져 있겠지. 그죠? 그러면 어떻게? 안 하면 누가 한다? 그렇죠. 이 토지 소유자가 멸실 등기를 대신 신청할 수 있다. 이게 대위 신청이에요. 멸실 등기의 대위 신청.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우리 이 대위 신청이란 것이요. 소유권 이전 등기만 대위 신청하는 게 아니에요. 소유권 보존 등기도 대위 신청할 수 있고, 그다음에 멸실 등기는 표제부의 등기죠. 표제부의 등기도, 즉 권리의 등기도 표제부의 등기도 모두 대위 신청할 수 있다. 여러분들 이제 그거 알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배울 게 이제 신청 정보와 첨부 정보인데, 신청 정보가 신청서죠. 신청서. 그래서 요 신청서를 원래는 한 건당 하나의 신청서를 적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러면 좀 불편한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많이 멸종이 됐지만 예전에는 단독주택이란 주택들이 살고 있었대요. 단독주택이란 건 뭐냐면 요즘에 이런 뭐 연립주택 그런 거 말고 여기 토지가 있고 여기 건물이 있는 거예요. 그럼 보통 이런 토지와 건물을 팔 때는 건물도 부동산이고 토지도 부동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단독주택 팔 때는 반드시 뭐도 팔아요? 토지도 팔죠. 그러다 보면은 이게 어차피 토지 팔 때 건물도 팔고 건물 팔 때 토지도 파는데 요거를 두 개의 신청서를 쓰니까 되게 불편했겠죠. 그래서 이거를 일괄 신청, 하나의 신청서에 쓰려고 하다가 만들어진 게 그게 일괄 신청인데, 그래서 이 일괄 신청은 그 조건이 동일한 관할 등기소와 동일한 등기 원인, 동일한 등기 목적이 있는 경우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컨대 보세요. 두 소유자가 같죠. 그 관할 등기소는 같아요. 두 개의 부동산에 등기 목적이 소유권 이전 등기고 등기 원인이 매매라면 요거를 하나의 신청서로 이렇게 해서 C한테 넘길 수 있다고요. 근데 소유자가 이건 틀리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요게 소유권 이전 등기는 안 되는데 조심하셔야 될 게 공동 저당권을 설정할 때는 소유자가 달라도 일괄 신청이 가능하다. 요게 이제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요거. 그리고 또 뭐냐면 요건 지분에 관련된 얘기인데 지분을 A, B의 지분을 C 한 사람에게 넘긴다던가 한 사람의 지분을 두 사람에게 넘기는 거는 가능해요. 일괄 신청이. 근데 복수의 지분을 복수의 사람에게 지분을 이전하는 거 요거는 일괄 신청이 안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될 게 제가 지금 일괄 신청이 안 된다 그랬죠. 이렇게 못 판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못 판다는 게 아니라 신청서 한 장에 안 된다. 일괄 신청이 안 된다. 일괄 신청. 즉 이렇게 팔고 싶으면 신청서 세네 장 써서 팔면 돼요. 어? 아셨죠? 일괄 신청. 하나의 신청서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공매하고 경매할 때는 그 갑구나 을구에 굉장히 지저분한 등기들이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촉탁을 할 때 일괄 촉탁해버립니다. 하나의 신청서에. 그거를 건건이 다 할 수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일괄 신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필요적 기재사항과 임의적 기재사항이 있는데 요거는 뭐냐? 등기를 신청할 때 신청서를 내잖아요. 근데 필요적 기재사항은 반드시 적혀 있어야 돼. 그 필요적 기재사항은 반드시 적혀 있어야 되고요. 안 그러면은 등기를 거절, 즉 각하를 당합니다. 임의적 기재사항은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아닌데 적어야 될 내용들입니다. 근데 뭐만 아시면 되냐면 여러분들 이거는 꼭 아셔야 돼요. 딴 건 몰라도 기간 있죠. 기간하고 약정, 특약, 약정이나 특약이나 같은 말인데 기간하고 약정, 특약은 임의적 기재사항이다. 이것만 알아두십시오. 거기 어떤 교재든지 간에 필요적 기록사항과 임의적 기록사항이 한두 페이지 엄청나게 많이 나열이 돼 있어요. 그거 외우다간 여러분들 딴 거 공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임의적 기록사항만 요거 두 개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청서에 등기필 정보를 제공한다 그랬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등기필 정보는 공동신청과 승소한 등기 의무자의 단독 신청 시에만 제공되고 등기필 정보를 분실했을 때는 집문서잖아요. 재발급이 안 돼요. 그래서 확인조서, 확인정보, 공증서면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받아가지고 등기를 신청하러 갈 수 있는데 당사자가 출석해서 등기관이 작성해 주는 게 공무원들이 쓰는 거죠. 조서예요. 확인조서. 그다음에 자격자 대리인인 변호사, 법무사들이 써주는 게 확인 정보입니다. 자, 요 정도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이제 첨부 정보로서 우리가 요 1번부터 7번까지 있어요. 이거를 시간이 많으면 제가 싹 다 해드리겠지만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사실 시험 출제 빈도가 되게 낮아요. 그래서 그거는 시간 낭비니까 일단 얼마나 많은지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 공부하기 싫죠, 그죠? 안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는 시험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대신 이건 좀 아셔야 돼요. 뭐가 있냐면 우리 토지거래 허가증과 그다음에 농취증을 언제 내느냐 요거만 좀 아셔야 되는데 요거 원칙을 아셔야 돼요. 토지거래 허가증은 토지거래 허가 구역 내에서 유상의 돈 내야 된다는 얘기죠. 소유권 이전 등기 또는 지상권 설정 등기 혹은 지상권 이전 등기를 할 때 유상이라 그랬어요. 그때 계약이나 또는 예약 또는 변경을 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요 예약이 들어가 있으니까 토지거래 허가증은 중요한 게 뭐냐면 가등기일 때 제공을 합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가등기일 때. 일단 그거 하나만 요 원칙만 알아두시고 농취증은 유상 또는 무상의 농지를 그냥 취득할 때 그때 농취증을 내는, 농지를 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경자유전의 원칙에 의해서 정말 농사를 지을 분들만 농지를 소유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요것도 넘어가시고 그다음에 중요한 게 차라리 요 놈들이 훨씬 중요해요. 주소를 증명하는 정보는 언제 냈느냐? 새로운 권리자가 생기는 등기 권리자가 있을 때, 그때 냅니다. 단 요거 소유권 이전 등기 시에는 등기 의무자, 등기 권리자가 둘 다 내야 돼요. 그리고 대장은 어느 때 내야 되느냐? 대장은 소유권 보존 등기, 소유권하고 관련돼 있는 요 두 개의 등기와 표제부의 등기인 부동산 표시의 변경 등기와 멸실 등기일 때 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도면 하면 여러분들이 그냥 딱 뭐를 생각하셔야 되면 그냥 요거 일부의 일부.
부동산 특정 일부에 용익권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뒤에 가서 배우겠지만. 그래서 부동산 특정 일부의 전세권이나 지상권 같은 것들을 설정하려 할 때 그때 뭘 낸다? 도면을 냅니다. 요거. 그리고 인감증명은 요걸 아셔야 돼요. 소유권자가 등기 명의인이면서 등기 의무자일 때는 그때 인감증명을 내고요. 요거 세 개는 나중에 차례대로 나오는데 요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무슨 소리냐 보시면, 자, 예컨대 전세권 설정 등기할 때 A가 소유권자고 B에게 전세권 설정해 주죠. 그러면 A가 소유권자이면서 등기 의무자예요. 등기 권리자는 B죠. 자, 그러니까 전세권 설정 등기하면 이때 소유권자이면서 등기 의무자이니까 인감증명을 제공을 해야 돼요. 근데 반대로 만약에 요거를 말소 등기하는 경우에는 그때는 요 소유권자가 등기 권리자가 되고 B가 등기 의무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봐봐요. 말소 등기할 때는 소유권자이지만 등기 의무자가 아니라 등기 권리자라서 인감증명 낼 필요 없고, 그다음에 B는 등기 의무자이지만 소유권자가 아니라 전세권자죠. 그러니까 낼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인감증명은 별로 안 중요해졌습니다. 옛날에 비해서. 전산의 시대가 되면서 인감증명 대신 공인인증서 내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를 아냐고 물어보냐면 등기 의무자가 누군지 알고 있어? 소유권자가 등기 의무자인지 알고 있어? 그거 내려고 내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요 원칙, 개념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전자신청은 뭐냐? 전자신청이란 거는 등기 의무자와 등기 권리자가 등기소에 뚜벅뚜벅 걸어가서 등기를 신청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계약서나 그런 거를 PDF 파일로 그 스캔을 뜬 다음에 전산정보, 이게 등기소에 있는 왕컴퓨터죠. 이 전산정보 처리 시스템에다가 스캔 뜬 신청 정보와 첨부 정보를 이쪽에다가 전송, 즉 제공을 해주는데, 이때 필요한 게 뭐가 있냐면 인감증명서 대신 공인인증서, 이거 여러분들 그 은행에 송금할 때 이거 자꾸 뜨죠. 그거하고 그 다음에 사용자 등록번호, 즉 아이디에 해당하는 건데, 여기 컴퓨터에 접속하려면 아이디가 있어야 되잖아요. 요 아이디를 해야 되는데, 요 아이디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이디는 사용자 등록을 해서 받아야 돼요. 사용자 등록은 어떻게 하느냐? 관할, 이거 주의하셔야 돼. 관할 등기소에만 갈 필요 없어요. 아무 등기소나 가도 돼요. 아무 등기소나 전자 방식이 아니라 출석을 합니다. 출석을 해서 인감증명과 주소 증명하는 정보를 내주면은 3년 동안 쓸 수 있게 해줘요. 뭘? 사용자 등록번호를. 근데 요거 연장을 할 때는 만기가 되기 3개월 전부터 연장을 할 수 있는데 이때는 출석이 아니라 전자 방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연장을 3년 해주는데 횟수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는 이런 게 나와요. 좀 조잡한데 요거 연장할 때 출석한다는 둥, 아니면 요거 사용자 등록하라고 할 때 전자 방식을 해야 된다는 둥. 그리고 요거 원래 처음에 3년이죠. 근데 연장할 때는 좀 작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1년이나 2년으로 잘 내요. 근데 둘 다 3년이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전자 신청을 할 수 있는 자는 자연인과 법인은 되는, 외국인도 돼요. 근데 뭐가 안 돼요? 비법인은 아직 안 됩니다. 요거 뭐랑 헷갈리냐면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 배운 것 중에서 비법인이 등기 신청 적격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있었죠. 여기 지금 수업 들으시면 다 대답을 잘하세요. 저번 시간에 똑같이 들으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비법인이 등기 신청 적격은 있는데 전자신청은 못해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전자신청은 변호사, 법무사인 자격자 대리만 할 수 있다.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봤습니다. 네, 오늘 대단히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십시오. 네.
부동산 공시법 윤성준 교수님의 강의 함께하셨습니다. 오늘은 등기 신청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주셨어요. 정해진 짧은 시간 안에 요즘 강의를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시험에 꼭 나올 만한 내용들 위주로 뽑아주고 계십니다. 이 시험을 보고 난 후에 정답이 얼마나 나왔는지, 정말 시험에 얼마나 문제가 나왔는지 한번 맞춰보는 것도, 비교해보는 것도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신 내용 복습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디에서 하시냐면요. 유튜브와 한국직업방송 홈페이지 통해서 다시 보실 수 있거든요. 놓치지 마시고 꼭 중요한 내용 챙겨가세요. 자, 다음 이 시간에도 알찬 강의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